요한은 그 노년에 에베소를 중심으로 목회를 했죠. 그래서 예전에 저희들이 그 터키 성지순례를 갔다가 에베소에 갔더니 그 산 쪽에 요한의 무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한은 거기서 에베소를 중심으로 쭉 목회를 하고, 그러다 에이디 구십오 년에 밧모섬에 가서 한 일 년 유배 생활하면서 요한계시록도 쓰고, 뭐 그 풀려나고도 계속 그 에베소에서 목회를 했죠. 그래서 그 에베소에 요한을 중심으로 하는 요한 공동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 본교회가 있지만 그 요한을 중심으로 한 에베소 요한 공동체가 상당한 크리스찬들의 모임으로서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었는데, 그 요한 공동체는 몇 가지 그 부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일 첫째 부류는 그 받은 바 순수한 복음, 요한을 통해서 받은 그 복음을 잘 지키면서 정말 순수하게 잘 어, 사는 부류들이 있었고, 또 두 번째 부류는 어, 이단들인데 그 이단도 둘로 나눠지죠. 하나는 유대교적인 이단들. 그래서 어, 예수님께 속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신성보다는 예수님의 인성은 인정을 하는데 신성은 별로 인정을 안 하면서, 어, 그러면서 예수님이 뭔가 하나님 같이는 안 하고 하나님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아버지는 나보다 크자, 크시다 하는 그런 말을 자주 하면서, 그러면서 유대교적 율법이 또한 필요하다. 믿음만 가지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유대교적 율법에 충실해야 된다. 이러던 계파들이 좀 있었고, 또 다른 유대 헬라적인 어떤 이단들이죠. 그 사람들은 영지주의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의 신성, 예수님의 신성은 인정하는데 예수님의 인성을 오히려 그들은 좀 부인하면서, 그래서 심지어 십자가상에서 그 구속의 역사를 행하셨던 예수님도 어, 어떤 환영이었다. 그래서 어, 도세티즘이라고 해서 그 어떤 가연, 어, 영적인 존재가 나타났다가 그렇게 간 것이지 그 순수한 그 인간의 모습이 아니었다, 뭐 이렇게 하는 영지주의적인 이단들. 이 사람들은 당연히 물질과 육체는 아주 무시하고 어떤 영지, 어, 어떤 비밀스러운 지식, 그것이 가장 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육체를 아주 무시해요. 그렇기 때문에 극도의 쾌락주의로 한쪽은 가고 또 하나는 극도의 금욕주의로 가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그 요한 공동체 내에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순수한 복음대로 잘 믿는 사람, 유대교적인 이단적인 경향이 있는 사람, 또 헬라적인 이단적인 경향이 있는 사람, 이렇게 요한 공동체에 있다가 결국은 꽤 많은 사람들이 이 이단의 영향을 받아서 떨어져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배경 속에서 요한이 이 순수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을 더 격려하고 이 사람들을 세우고, 그리고 기독론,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데 대해서 균형 잡힌 기독론을 주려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인성을 가진 분이셨다. 그래서 육체를 입고 우리와 함께 계셨던 분이시다. 예수님 인성, 그 다음에 예수님 신성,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이 두 가지를 균형 잡히게 이제 어, 가르치고 그렇게 하려고 애를 썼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배경 속에서 오늘 지금 요한일서가 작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에 어, 기본적으로 요한일서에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어, 복음을 지키고 성도답게 잘 살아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어, 일 장에서 이 장 말까지 이거는 빛 가운데 거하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빛이시다. 빛 대신 하나님, 그러니까 반대는 어둠이죠. 그래서 빛 대신 하나님 앞에 거하라. 그래서 그 모습으로서 죄를 떨쳐버려라, 순종해라. 그리고 세속적인 걸 거부해라. 왜? 우리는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주신 계명대로 살아야 하지만 세상을 따라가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사 장을 읽었습니다만 삼 장에서 오 장까지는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우리 아버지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 죄를 우리가 지으면 안 되고 죄를 떨쳐버려야 되고 어, 계명에 순종하는 사람을 살되, 특별히 오늘 읽을 말씀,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라. 그 중에서도 특별히 형제 사랑을 잘 해라, 이런 이야기. 여기서 형제라는 건 일차적으로는 뭐 어, 어떤 우리 가족 이런 형제, 어? 생물학적인 형제도 있겠지만 이차적으로 영적인 형제들, 주 안에서 한 형제된 우리가 다 형제잖아요. 이 사람들 특별히 사랑해라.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다. 오늘도 계속되는 이야기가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다. 사랑이 예 있으니 사랑은 하나님이 먼저 하신 것이다. 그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던즉 우리도 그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런 거잖아요. 사랑에 대한 얘기, 이야기를 여기서 쭉 하면서 중요한 것은 실천이다. 말로만 하지 마라. 말과 입술로 하면 안 된다. 우리 행함이 있어야 된다. 사랑은 뭔가를 좀 해야 된다. 그래서 누가 찾아와서 어렵다고 하는데 말로만 아이고 어떡해 같이 기도해 하고 돌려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 좀 그 사람 형편에 맞게 우리가 뭔가를 좀 해줘야 돼. 그 사람이 좀 처져가지고 막 꿀꿀하게 있으면 하다못해 데리고 노래방에 가서 노래도 같이 부르고 그래서 좀 cheer up도 시켜주고, 그 사람이 행색이 궁하고 말은 못하지만 뭔가 지금 돈이 짜치는 것 같으면 내가 꽁쳐뒀던 돈에서 조금 떼서 주기도 하고 말이죠. 음.
맛있는 거 사주기도 하고 뭔가를 행하는 것이 필요하지 말로만 하지 마, 말과 혀로만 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서 계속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요한일서 이 내용을 보면서 깨달아야 될 건 뭐냐고 하면, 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신다. 근데 그 사랑은 서로 행하는 데 있지 말로만 그쳐서는 안 된다 하는 이 하나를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은 그리스도인의 믿음, 선한 그리스도인, 믿을 만한 그리스도인의 표징이 뭐냐 할 적에 십삼 절서부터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 두 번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는 사람. 예수를 하나님이라 시인하는 사람. 그 다음 세 번째 십육 절에 사랑 안에 거하는 자. 이것이 선한 그리스도인의 표징이라고 지금 여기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성령이 있는 자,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고, 그리고 사랑 안에 거할 때, 이 세 가지가 갖추어질 때 선한 그리스도인이다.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우리도 그의 안에 거한다. 그래서 요한이 아주 즐겨 쓰는 말이죠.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예, 이것을 특별히 요한이 즐겨서 쓰고 있어요. 그런 사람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 나중에 심판의 날이 온다고 할지라도 두려움이 없다. 예, 두려움이 있다고 하는 것은 노예가 주인을 두려워하는 같은 그런 두려움. 그러니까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짓고 이기심, 탐심 이런 걸 가지고 살다 보면은 심판의 날에 그 심판을 두려워하게 돼 있어요. 근데 사랑이 있는 사람, 온전히 사랑을 행하는 사람은 그 두려움을 가질 수가 없다. 그래서 사랑은 음, 자신을 잊게 하고 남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젊었을 때도 어떤 총각이 처녀를 사랑하면 지 문제는 다 그만두고 그, 그 처녀만 보고 그 여자만 보고 집중해서 뭐 쫓아다니잖아요. 자기는 잊어버려요. 그, 그 사람만 보는 거예요. 또 사랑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도 죄 짓죠. 우리도 어, 때때로 여러 가지 에, 허물과 이런 죄를 짓게 되잖아요. 그러나 거기서 그것을 두렵게 생각해서 주저앉고 피하면 안 되는 거죠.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한 행동이 뭐였어요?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잖아요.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두려워하여 숨었다고 그랬어요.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죄 지을 수 있어요.
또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진심으로 회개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계속해서 교제가 끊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계속해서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다. 하나님과 우리와 영적인 교제, 영교, 이걸 지금 계속 어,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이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사귀며 살도록 창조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그것으로서 지금 사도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가서는 형제를 다시 이야기하죠. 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자다. 그러니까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자다. 이것은 벌써 사탄에게 속한 것이에요. 그럼 사탄은 하나님과 원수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죄를 짓고 이렇게 형제를 미워하면 하나님과 원수이다. 그럼 사람 사랑할 수 없죠. 어, 물론 뭐 원수도 사랑하라는 말씀도 있지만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사탄도 사랑할 수 없는 거잖아요. 어, 사탄을 사랑하면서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계명을 하나님께 받았으니 그 형제를 사랑하라. 사랑의 실천을 요한이 지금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있으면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형제를 사랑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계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다. 그것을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갑시다. 우리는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예. 우리는 우리가 사랑할 때, 사랑을 온전히 이룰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교제만 있으면 우리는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에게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도망가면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나와서 우리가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송하고 이런 교제를 통해서 늘 사랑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